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피바라기 하나 만들면은, 아씨 안 나왔네. 아니 피바라기 안 떴네? <laughs> 아이씨. 워모그 하나 만들면은 올라프 혼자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통신 준비운동 마력집중. 이게 찌즈다는 안 할게요. 이거는 일단 파묻힌 보물 먹고 뭐 노려볼까? 일단 올라프로 이성으로 바꾸고, 뭐 재밌는 거 없나? 일단 난동군 쪽으로 빌드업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도 구인수를 만듭시다. 올라프 저거 공속 좀 답답하긴 하네요. <laughs> 구인수 하나 만들어주고, 탐켄치 말고 다음 거는 뭐냐? 아, 세트. 아유, 탐켄치 먹는 게 편하긴 하겠는데. 일단 디스코 갈까요? 어쩌다 보니까 디스코가 돼버렸네요. 열혈팬 들고 있는 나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연승 중이라 레벨업 치고 나르 갈아탈만 한 것 같거든요. 이거 넣으면서 열혈팬 받아주면서 테락 피바라기에다가 워모그는 그라가스 주고 구인수를 나르 줄까? 50원 이자 받겠습니다. 다음 턴에 6레벨 찍히게 할까? 아 근데 피 100짜리가 있어가지고. 트위치 이성 이거 이길만 하지 않나? 감시자 하나 는다고 이길 수 있을까 근데? 그냥 이거 지면은 지는 거 받아들일게요. 이거 지면은 지고 이기면 이기고 그렇게 가자 그냥. 일단은 요 만났거든요. 피 100짜리 1등. 나르 얘 일부러 뒤에 놨는데도 점프해가지고 저거, 아 타겟팅 당했어. 아 나르야 좀 너 일부러 뒤에 놨는데 <laughs> 아예 거길 들어가면 어떡해. 아 레벨업 잘 안 쳤다. 이거 레벨업 치고 가렌 넣었으면은 어차피 졌겠다. 차라리 레벨업 잘 안 쳤네요. 그쵸? 도박꾼의 칼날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걸로 돈이나 땡기는 게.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그냥 나가라 나르야. 디스코 그냥 빼고 바드로 돈 복사 들어가겠습니다. 뒤집개? 뒤집개가 나왔다면은 뒤집개로 볼만한 거 <laughs> 있나 모르겠네. 일단은 사연옥술사 받고, 이거 연패 중이니까 레벨업 안 치겠습니다. 다음 턴에 레벨업 찍히게 할게요. 그냥 굳이 레벨업 안 칠게요.
여기 더블 펑크 먹었네. 디스코 겹쳤네. 근데 저 디스코 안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이거 도박꾼의 칼날에 쌍구인수 가가지고 트페한테 주고 써볼까? 얘 트페 이거 잘 받을 것 같은데 되게. 그쵸? 도박꾼의 칼날 진짜 잘 받을 것 같긴 한데 트페가. 뒤집개 하나 더 나왔는데? true damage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뒤집개 상징이 두 개가 필요한 거 중에서 만들 게 지금 true damage밖에 없어요. BF 소드밖에. 그러면은 나 이거 다시 모아야 되네. true damage 그거 1코 야스오랑 케넨이랑 모아야 되네. 이거 언제 찾냐 이거? 나 레벨업 눌러야 되는데. 나오겠죠 뭐. <laughs> 보다 보면 나오겠지 뭐. 그러면은 19 true damage로 true damage 유닛 중에서 도박꾼의 칼날 잘 받을 만한 애가 없는데 이거. 도박꾼의 칼날은 그냥 냅두고 헤드라이너 특성 공유하는 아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어차피 9 true damage 가면은 시너지 많으니까 특성 공유할 것 같거든요. 새로운 출발? 아 근데 유닛이 너무 싸다 새로운 출발하기에는. 아 이거 좀 더 비싼 것들 썼으면은 했을 텐데 너무 싸다 유닛이. 헤드라이너 가자. true damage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8레벨 치고 상징 아니 BF 소드 하나만 더 먹으면 되니까. 그리고 true damage는 5코 키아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초밥집에 BF 소드를 들고 있는 키아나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모든 게 해결돼. 아 키아나 먹으려면 좀 힘들긴 한데 9레벨 가야 되는데 이거 키아나 먹으려면. 근데 true damage가 지금 유닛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가는 게 이게 맞나 싶기도 해요. 사실 좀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하트스틸을 갈까? 하트스틸을 가면은 아니면은 하자. 이거 크산테도 있겠다. 이거 바로 하트스틸로 갈아타가지고 뒤집개 하나, 벨트 하나만 더 먹으면은 바로 그거 볼 수 있잖아요. 케인이 나왔기 때문에 하트스틸로 가자. 이거 차라리 그냥 1코짜리도 있잖아요. 하트스틸은 벨트만 먹으면 돼. 여기서 10 하트스틸 가나? <laughs> 10 하트스틸 할 수 있을까 이번 판? 일단은 이렇게 가고. 케인 어딨냐?
이즈리얼 라위를 올려줘야 되나 그래도? 그래도 잘 싸우는데 나름 저거 케인? <laughs> 들어가시고요. 아, 네, 약한 애 만났나 보다. 여기 죽은 거 보니까 약한 애였네 여기. 다음 아펠이나 요네나 세트 중에 하나만 찾으면 되잖아. 앞라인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펠 요네 세트 뭐 좀 나와봐. 아펠 나왔다. 그라가스도 뭐 빼야 되는데. 케인이 죽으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이다나가 들어갈 자리가 있나 이거? 요네가 나오면은 이거 이다나 받을만 할 것 같거든요. 비에고랑 같이 해가지고 요네만 나오면은. 일단 7 하트스틸 받았습니다. 근데 너무 약해요 지금. 이즈리얼 너무 약하다. 야, 이거 케인도 약하고 이즈리얼도 약하고 지금 쓰레기 모음집이라. <laughs> 3이다나 일단 받아주자 그러면. 아, 얘 근데 마법 딜러 아니었냐 얘? 너 그냥 너도 그거 해라. 정손으로 피흡 하나 더 땡기고. 세트 나왔구나. 저 이제 다 모았어요. 상징만 먹으면 됩니다. 이거 <laughs> 되냐? 상징 하나만 주면 안 되냐? 하트스틸 상징만 나오면 끝인데. 10하트스틸 가능한데 그쵸? 전투 한번 하고 이거 까보고. 요네 너도 피바라게 해라. 이다나 쪽으로 일단 올렸으니까 요네도 아이템 줍시다. 아, 이거 과연 이 보상에서 뒤집개나 그런 게 나올지? 뒤집개가 나오든. 오, 이 케인 돈 뽑아오는 거 봐. 저 9레벨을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뒤집개 나와도 벨트가 없어서 안 되잖아 참. 들어가시고 그냥 특성의 고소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제발 여기서 특성의 고소 제발. 아, 유물 아이템이 나왔어 케인. 아, 유물 2개 나왔어. 이러면은 5스테이지 초밥에서 그걸 먹어야겠는데? 죽음의 저항? 아, 뭐 똑같은 아이템만 나와. 뭐야 이거. 죽음의 저항에 3위일체 들어간 케일입니다. 그래도 오른템 2개 들어갔어요 나름. 그래, 너네 야, 케인 조금만 앞라인 좀 버텨줘. 이즈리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저 진짜 저 제발 여기서 하트스틸만 나오면 끝이야. 아, 나오겠냐고 진짜. 나오겠냐고 이게. 피아나로 스테이지 다이브 받으면서 true damage 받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레벨업 치고.
근데 또 1등은 이기네. 케인 이성 나이스. 한 번만 지면 죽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 reroll 쳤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떴지만은 한 번만 지면 죽기 때문에. 아, 이거 이길 수 있냐 이제? 케인 이성 붙었잖아. 솔직히 이제 이길만 하다. 그치, 이즈리얼 뒷라인 끊어주고 케인이 앞라인, 얘 탱커예요 지금. 사실상 케인은 탱커 역할입니다 지금. 얘가 앞라인에서 버텨주면 이즈리얼이 뒷라인 끊어주는 역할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겼다 이겼다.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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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500 스택 보상 받습니다. 70원이면은 솔직히 특성의 고수 하나 줄만하다. 삼총검 미포 뭐야 이거는. 얘는. 아, 제발 진짜 특성의 고수 하나만. 아이씨 아씨 아씨 미치겠네. 아, 여러분 6스테이지 완품템으로 먹어야겠는데요 이거? 돌아버리겠네 진짜. 순교자의 미덕 2개 해라. 모모구도 키아나 하나 주자. 얘 일성이라 너무 불안정해요 좀. 아, 진짜 10 하트스틸 한 번만 해보자 좀. <laughs> 어? 좀 해주세요. 어? 아유, 자, 아칼리 몇 마리 남은 거냐 여기. 아칼리 거의 다 띄웠네. 잠깐만. 이거 잠깐만 2마리 남았는데? 일라오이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즈리얼 먹을 걸. 아, 이즈리얼 삼성 볼걸. 아, 아쉽다. 아, 이즈리얼 먹을 걸. 이거 못 봤네요 이즈리얼. 아, 아칼리 안 떴지. 피 1 남았어. 아유 씨. 세트랑 아펠은 그냥 한 마리씩만 냅둘게요. 혹시나 모를 10 하트 스틸 가능하게 한 마리씩만 냅둡시다. 이거 뭐 이성 굳이 안 띄울게. 어차피 안 돼요. 아, 세트는 일라오이랑 저거 받을 수 있긴 하겠다. 이난동꾼용으로 써도 되긴 하겠다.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 아칼리 저런 들어가시고요. 네, 40원이자가 됐구나 아칼리. 저런. 이거 전투 한 번 더 까거든요. 이거 여기서 제발 상징 하나만 나오나 이거? 제발 상징. 아, 돈 많이 나온 거 보니까 안 나온다. 아씨. 아, 쉽지 않네. 찬란한 굳건한 심장? 이거 괜찮은데.
잠깐만, 아리사. 안 좋은 애들이 저걸 빼줘야겠는데 그러면? 아, 뭐야 저거는 또. 아, 굳건한 심장 들어갈 자리가 없네. 차라리 내셔, 찬란한 내셔. 아리 스킬 일단 크산테가 한 방 빼줘. 그렇지. 아, 사코 삼성 떠서 이거 지겠는데? 아니 얘 무조건 다 한 방이거든요? 아리 삼성. 아, 이거 졌다. 다 한 방이야 이거. 아, 진짜 운이 없다. 운이 없어. 또 내가 운이 없어서 죽었네. 운이 없다. 운이 없어. 아유. 아니 근데 사코 삼성 보고 있었는데 아리 각 보이는 거 없었는데 갑자기 떴네. 아, 운이 없네요. 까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